홀릿님 무리하지 마세요. 2대1은 쉽지 않고 한 테드님 정도 돼야.
네? 저 갑니다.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슈뻘맨이 지금 재미있게 이어가고 있는 게임이 있죠.
콘텐츠. 어떤 게임이죠?
이름하여 브롤 지금 슈뻘맨이 흔한남매님이랑도 하고 베개나랑도 하고 겜브링 형님이랑도 하고 지금 여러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브롤스타즈를 하고 있는데 다 이겼잖아요.
스타즈. 그치, 슈뻘맨이 지금까지 상대해서 못 이긴 크리에이터가 없다 이거지.
겜브링님한테 한번 졌었어.
근데 다시 해서 이겼잖아.
그럼 됐지?
그치, 무튼 이긴 게 중요한 거잖아.
근데 뻘둥이들 댓글에 80% 이상 차지하고 있는 댓글이 뭐냐면 홀릿님이랑 해달라, 홀릿님한테 도전해달라.
아, 잠깐만. 홀릿님?
그 브롤스타즈 유튜버 중에서는 홀릿님이 아마 탑클래스래.
아니, 홀릿님은 동호가 이거 함부로 우리 입에 담아서는 안 될 이름이야. 그분 브롤스타즈 티어가 마스터라고, 마스터.
영식아, 자신감 어디 갔어? 뭐야 이거? 겁먹은 모습이 아주 보기 안 좋다.
잠시만요. 팩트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티어가 어디시죠?
신화 2입니다.
뭔 신화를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해. 홀릿님은 마스터라니까, 마스터? 신화, 전설, 그 다음이 마스터야, 동호가. 무슨 신화 이 주제에 마스터한테 이렇게 당당해.
영식아, 브롤스타즈는 기세가 중요하다고. <laughs> 우리 충분히 이길 수 있어.
확실해? 이길 수 있어, 진짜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뻘둥이들이 원하잖아. 슈뻘맨은 뻘둥이 원하면 뭐든 해야 된다고.
맞네. 영식이 형이 그걸 까먹고 있었다. 뻘둥이들이 원한다면 우리 슈뻘맨 바로 한번 달려가 봐야지.
그래서 달려갈 필요도 없어, 영식아.
우리가 가는 거 아니야?
지금 슈뻘맨 스튜디오 거실에 홀릿님이 와 계십니다.
아! 홀릿님 지금 스튜디오에 와 계신다고? 언제 불렀어? 언제 불렀어?
동욱이 형이 어렵게 어렵게 섭외해서 슈뻘맨 스튜디오에 초대했어. 우리 이제 도전만 하면 돼.
아, 잠깐만. 그러면 이제 얘기해. 진작 말해야지. 영식이 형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 말이야. 나 너무, 너무 떨리는데?
떨릴 필요가 뭐가 있어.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아, 잠깐, 오늘 동욱이 형 자신감 뭐야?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자신만만한 거야? 뭐 연습한 거야?
동욱이 형 연습 엄청 많이 해서 이미 무슨 캐릭터로 어떻게 이길지 전략까지 다 세워놨어.
오케이, 그러면은 영식이 형은 동욱이 형만 믿고 가면 되는 거지?
당연하지. 홀릿님 만나서 슈뻘맨이 브롤스타즈계의 슈퍼 루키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드리자고.
오케이, 오늘 동욱이 형 자신만만하니까 너 믿고 한번 가볼게, 동욱아.
오케이, 그러면 홀릿님이랑 브롤스타즈 대결 뻘둥이들 오늘 진짜 꿀잼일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바로 거실로 가볼까요?
영식이 형 준비됐어. 바로 가보자. Let's go!
Let's go! 자, 지금 동욱이 형 옆에는 브롤스타즈계의 황제 홀릿님이 계십니다. 나도 지금 떨리거든, 영식아?
아니, 아까 전에 뭐 자신 있다면서 갑자기 왜 떨린대?
막상 옆에 있으니까 떨려. 일단 뻘둥이들이 궁금해할 수 있으니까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브롤스타즈계의 황제 홀릿님을 소개합니다. 짜잔!
반갑습니다. 홀릿입니다.
아, 아니, 홀릿님 우리 슈뻘맨 채널에서 만나게 되다니.
와, 영식아, 이거 티셔츠 봐봐. 이거 뭐라고 써져있지?
홀릿.
와, 아니 무슨 티셔츠에 대문짝만하게 이름을 적어놓고 다니시네요?
야, 우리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야, 우리 슈뻘맨 글씨가 이렇게 초라해 보일 수가.
우리 너무 작아! 진짜 동욱이 형은 오늘 잠을 못 잤어.
왜 못 잤어요? 아니 뭐 아까 들어보니까 홀릿을 1대1에서 이긴다 뭐 어쩐다 발라버린다 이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아니 그런 말을 왜 하는 거야? 너 아까 전에.
들으셨어요?
브롤 할 줄 아세요?
<laughs>
와! 저 브롤 잘합니다!
관상이 딱 브롤스타즈를 잘하게 생기신 분은 아니거든요?
그치, 이 관상이 이게 브롤 잘하는 관상이 아니긴 해.
솔직히 이 말을 백예나나 겜브리 형님이 그랬다면 화가 났을 텐데 홀릿님이 그렇게 말하시니까 할 말이 없네요.
아, 이건 진짜 우리 반박 불가, 반박 불가.
근데 지금 홀릿님이 지금 브롤스타즈 여기 아이패드로 켜놓으셨거든? 잠깐만, 검증 한번 해도 될까요?
무슨 검증이요?
진짜 마스터가 맞는지. 어디?
인증 최고 티어 마스터고요.
9217.
와, 야, 트로피가 64,551점.
그리고 지금 전투카드 마스터 7단계 보이십니까?
우와, 이거 뭐야? 이게 가능한 거야?
마스터를 7번 달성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 있으면 진짜 멋있잖아.
그치, 이거 마스터 한 번도 아니고 7번이나 하신 거야.
인증됐습니까?
잠깐만, 3대3 승리가 23,684번?
아니, 동호가 그러니까 홀릿님을 오늘 부르면 안 됐었지. 우리 좀 더 연습하고 불렀어야 됐다니까?
거의 네.
근데 만약에 이긴다면 이것은 정말 엄청난 대격변 예상.
그럴 일이 있을까? 그럴 일이 없습니다.
<laughs> 야, 잠깐, 동호가 홀릿님 긴장을 하나도 안 하셨는데?
3대3 승리수 23,684회면요. 동욱님이 태어나서 먹은 밥 횟수보다 많습니다.
아니 뭐 얼마나 많이 하신 거야?
아니, 도대체 이거 브롤스타즈 몇 년 하셨어요?
6년 가까이 이제 매일같이 하고 있죠.
잠시만요. 동호가 너 브롤스타즈 몇 년 했어?
6년.
야, 연수랑 똑같아.
뭐야? 왜 똑같은 거야 이게?
<laughs>
왜 똑같지 이게?
잠깐만, 나 3대3 승리 나 몇 판 이겼는지 봐야겠다.
야, 가져와.
확인해보세요. 네.
보자. 어이구.
4,800번?
아니 뭐야, 저 잘못된 거 같은데?
거의 뭐 5배 넘는데요?
그리고 최고 티어 신화 2 6,600?
괜히 켰다, 괜히 켰다. 아우 창피해, 아우 창피해, 아우 창피해!
동호가. 진짜 이래놓고 오늘 어떻게 이긴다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낮은 확률이지만 이겼을 때 그 쾌감. 사람이 운이라는 것도 있잖아.
아니, 동호가 아까 전에 뭐 기세라며.
운도 중요하다.
<laughs>
그래서 오늘 홀릿님을 왜 초대했냐?
네.
솔직히 1대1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니 왜냐면 마스터라고 하면 어느 정도 급인지 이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저랑. 네. 아, 그리고 이게 또 게임이라는 게 그런 재미가 있어요. 아무리 강자와 약자가 정해져 있어도 직접 붙어보기 전까지는 모르거든요.
그래서 홀릿님 초대한 거라고. 나 어제 잠 못 자고 연습만 했어. 그래서 동욱이 형이 먼저 홀릿님이랑 1대1 제대로 도전해서 만약에 진다면 남자답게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뭐 먼저라는 거는 혹시 다음 도전자가 또 있나요?
아이, 홀릿님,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만만치 않습니다. 저도 브롤스타즈 6년 했어요.
최고 티어 몇이죠?
최고 티어 신화 3. 전설의 문턱에서 아깝게 실패했지만 그래도 엄청 잘한다고요.
동욱이 형보다 잘하네요?
아이, 제 동욱이 형보다 조금 잘하긴 하는데 그래도 실력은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도전. 혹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제가 진다면 영식이 형이
멘트 잘못 치신 것 같아요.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긴다면이 아니라 진다면.
영식아, 내 선에서 정리할게.
동욱아, 너가 이기면은 나까지 안 오는 거 알지? 보여줘, 너의 실력을.
다 부셔드릴게요, 제가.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부셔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네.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고.
최근에 홀릿님 컨텐츠를 봤는데 그 스쿨어택인가 그런 게 있더라고요. 학교 가가지고 브롤 대결.
그렇죠.
거기에 홀릿을 이겨라 맵이 있더라고.
야, 그 맵 진짜 재밌어 보이더라고.
동욱이 형도 그 맵에서 홀릿님이랑 붙어보고 싶었습니다.
그 맵을 특별히 빌려드릴게요. 맵 사용료는 5만원만 주세요.
맵 사용료가 있었나요?
저작권료 있거든요.
오케이, 제가 이기면 면제.
네. 그럼 5만원 딱 났어.
<laughs> 자, 그러면 1대1이니까 캐릭터 똑같이 해야지 이게 말이 없겠죠?
5만 벌었다. <laughs> 그럼요.
그러면 선택권은 저한테 주시겠습니까?
그 정도는 뭐 제가 드릴게요. 네.
오케이!
제일 잘하는 거 골라보세요.
여기서 이기면 난리 난다?
야, 너가 기회야, 기회라고. 86만 뻘둥이들이 보고 있어. 확실히 보여줘야 돼, 진짜.
아, 떨리는데?
동욱이 형이 여기서 해볼 캐릭터는 사실 이거 한번 몸 섞어보고 싶었습니다.
뭔데, 뭔데? 우와!
에드거.
에드거.
동욱이 형 필살 캐릭터 나왔다!
동욱이 형 에드거가 주캐잖아. 그래서 에드거의 최강자가 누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드거 1대1은 뭐 제가 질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에드거는 이게 한 끗 싸움이거든.
그치, 그리고 동욱이 형이 에드거 진짜 잘해.
진짜요?
동욱이 형이 이긴다? 그럼 너 에드거만큼은 마스터급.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여기 박제된다, 박제.
이거
가보자, 가보자.
화이팅!
갑니다.
동욱이 형 화이팅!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슈뻘맨 채널이거든요.
아, 이거 진짜 지면은. 오, 거리 유지, 거리 유지. 저 공 찾는데요?
야, 너 동욱이도 찼어, 동욱이도 찼어.
네.
옆에 있는 사람이 떨려, 지금. 긴장할 필요 없어. 그렇지.
오케이, 좋아.
천천히. Nice, nice.
두 대 쳤어, 두 대 쳤어.
Nice.
딜교환 not bad입니다. 하지만 제가 더 들어가죠?
Nice!
띄워주고요. 바로 더, 오, 오.
오, 야, 야, 오, 오.
가자, 가자.
진짜 된다, 진짜 된다.
동욱이 형 간다.
어!
오호호호.
한 대 싸움, 한 대 싸움, 한 대 싸움.
박배, 박배. 한 대 싸움.
우와!
와!
아, 진짜!
야, 아까웠어, 아까웠어.
야, 된다, 된다.
질 뻔했어, 질 뻔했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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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돼요?
할만하다.
맞아요?
이거 돼, 이거 돼, 이거 돼.
질 뻔했다. 아, 큰일 날 뻔했어요. 동욱이 형, 그 오디오가 너무 비는 거 아니에요, 멘트가?
자, 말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슈뻘맨 채널에서 제가 멘트 채워드리는데.
아, 그래서 제가 옆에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런 거군요.
영식아, 오디오 채워라.
네,
동욱이 형 바쁘다.
자, 동욱이 형. 뭐, 동욱이 형 들어가는데, 자, 홀리님 들어옵니다.
들어가서, 들어가서.
도망가.
동욱이 형 한번 도망가고요.
어디가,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잘하시네.
슈뻘맨 동욱이 형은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야, 동욱아, 너 나와. 안 되겠다. 영식이 형이 나설 때가 됐구나.
그치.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홀릿님 내가 잡아버리면 홀릿님 얼마나
예.
네?
민망하시겠어.
네.
홀리님 오늘 어려운 길 오셨는데 첫 판부터 지고 가시면 너무 슬프잖아.
그렇죠, 뭐, 네. 아, 배려해주신 거네요, 또.
동욱이 형 배려 좋았다.
아, 그러면 제가 스크루텍 마무리할 때 꼭 하는 게 있거든요. 동욱이 형 커트!
잘렸다. 야, 너가 해라.
오케이! 영식이 형 입장!
영식이 형 들어오세요.
떨린다. 이거 떨리네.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영식이 형은 티어가 더 높아가지고 약간 좀 후달리긴 하거든요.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맵은 똑같고 영식이 형 캐릭터 정해. 진짜 홀릿님이랑 진짜 해보고 싶었던 너의 주력 캐릭터.
영식이 형은 이 캐릭터 나와야 될 것 같다.
뭔가요? 제일 잘하는 거.
제시 가보자!
아, 제시.
와, 스킨부터가 그림자 기사 제시 이거 세잖아.
영식이 형 그래도 제시 엄청 많이 했거든요?
제시 1대1은 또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영식이 형 지금 에임 박살이 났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거리 조절해주고.
네, 맞았죠?
거리 조절한다고 하자마자 맞았는데?
피해주고요. 오, 근데 무빙 좋으신데요? 근데 붙었죠, 거리?
괜찮아요, 아직.
붙었죠?
자, 이제 손 풀었고, 아, 느낌 알았다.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일단
하시는구나.
네.
맞았으면 에너지를 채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느낌 알았다. 선빵.
선빵, 선빵.
오, 이번에 맞았어.
그치, 내가 알았다 했잖아.
제 무빙을 파악하셨나요?
오, 거리 조절 좋아.
거리 봐주고.
영식이 형, 갑니다.
저기, 가운데로 가시는 이유가 있구나.
영식이 형 갑니다. 포탑 나왔거든요, 영식이 형.
뭐하냐?
<laughs> 영식이 형, 끝났거든요.
뭐하냐?
영식이 형 커트!
확실히 좀 다르긴 하네.
야, 나와봐.
<laughs>
저 한 번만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네? 안 됩니다. 기회는 한 번뿐이니. 네.
동욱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동욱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홀리님.
아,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알겠습니다. 네.
야야야야. 야, 오늘 밤새
아니, 뭐.
우리 이제 손 풀렸잖아.
이제 손 풀렸어. 자, 저 또 도전.
아, 동욱이 형 또 도전이에요?
저 이번에 해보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네. 뭔가요?
틱!
틱! 야!
제가 틱이 좋겠거든요?
야, 살다 살다 1대1에서 틱은 또 처음 해보네요.
이거 보여줘, 동욱이 형 보여줘! 우리 야, 진짜 이길 수 있었어!
야! 할 수 있어.
시작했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딱 한 판만이라도 이기자.
한 번만 잡으면 돼요?
야, 한 번만 잡으면 된다.
네.
한 번만.
야, 원래 제가 두 번까지 도전 안 받아들이는데 특별히 이제 슈퍼맨님들은 받아들였습니다.
대인배죠, 대인배죠.
어디까지 가요, 동욱이 형?
아, 저 가운데를 먹는 게, 아, 이게.
동욱이 형. 동욱이 형 가젯 썼고요.
오, 좋아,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오, 잡았는데요?
천천히. 손 풀렸지?
아, 진짜 매섭다.
아, 저 이거 타거든요?
인기가 있어.
잠깐만, 나 진짜 영식 진짜 저 진짜 한 번만 더 해볼게.
네, 또?
진짜 두 번씩 해야지. 나 진짜 알았어. 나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어.
야, 밤새, 밤새, 밤새.
느낌 알았어. 진짜. 이거 지면은 저희 딱 2패씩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해야 돼.
아니, 나 진짜, 나 동호아, 나 찾았어, 찾았어.
무슨 캐릭터 하게?
제가 못하는 거 찾았나요?
대릴.
아, 대릴.
가자, 이거야.
제가 대릴은 좀 약하거든요.
야, 너 공부했구나.
미리 사전조사 좀 하고 왔거든, 영식이 형이.
아, 대릴은 좀 그런데.
보여드려, 보여드려.
됐어, 됐어, 됐어.
갑니다.
아까 제시와는 다릅니다.
허영식, 허영식.
이거 타고 들어오나요? 물 이용했죠?
한 번 더. 그렇지. 이거지.
어디 가나요?
되잖아, 되잖아. 동호가 봤지?
되는데?
되지?
되는데? 되는데?
아, 까비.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 못 채우고 견제해주고요.
아, 까비. 아, 오케이.
야, 해볼만하다.
방법 됐지, 됐지, 봤지?
해볼만하다.
그러게 해볼만한데요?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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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오! 도망가, 도망가.
오!
도망가야지, 왜 글로 가?
<laughs>
도망가야지!
아, 도망갔어야 했는데.
마음이 급하셨다. 항상 저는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하기 때문에 컨트롤적으로 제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야, 이건 인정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슈뻘맨이 또 인정 잘하기로 소문나지 않았습니까? 역시 홀릿님이었다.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마스터는 마스터였다.
슈뻘맨 커트!
아니 근데 솔직히 우리가 홀릿님 이길 생각 없었어요. 우리가 이긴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
아, 우리가 홀릿님 이기잖아? 홀릿님 유튜브 접으셔야 돼.
네?
그치, 우리가 브롤스타즈 유튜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아무리 홀릿님이어도 2대1은 못 이기겠지?
네.
아야, 2대1은 안 되지.
그거는 애초에 말이 안 되지?
뭐가 말이 안 돼요?
홀릿님이 2대1을 이길 수 있냐 말입니다.
네. 네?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2대1도 가능하겠는데요?
아이, 원래 장난치지 마세요.
네.
홀릿님 무리하지 마세요. 2대1은 쉽지 않고 한 테드님 정도 돼야.
네? 저 갑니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기분 상해가지고.
아니 근데 2대1이 왜냐면 어려운 일인데 또 무리하실까봐.
기분. 네. 아, 그럼 무리 안 하고 2대1 한 번만 해드릴게요. 왜냐면은 이 정도 실력이면 2대1도 이길 것 같아, 제가.
아야, 저 이거, 너무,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네. 아니, 가능할 것 같아요.
2대1을 하신다고요?
가능할 것 같아요. 덤비세요.
야, 미끼를 물었어.
오케이, 홀릿님 걸려들었어!
여기서 지면 우리 불을 접어야 된다.
나 삭제하려고.
네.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2대1인 만큼 제가 불리하잖아요. 어떤 brawler를 골라주셨는지는 알려주세요.
아, 그 정도는?
네.
그 정도 인정. 우리가 못한다기보다 홀릿님이 엄청 잘하시는 겁니다. 뻘둥이도 방금 플레이 보고 아, 슈뻘맨 왜 이렇게 못해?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클래스가 남다릅니다.
너네 해봐, 해봐, 해봐! 우리가 조합을 해서 말씀드린다는 거죠.
네. 2대1은 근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2대1은 어떻게 이겨? 2대1은 브릭님 2명 와도 제가 질 것 같아요.
자, 동욱이 형 이거.
타라?
영식이 형 나니 하겠습니다.
타라의 나니요. 야, 이거 조합이 너무 완벽한데요? 이거 진짜 쉽지 않겠는데. 나니를 뭘로 잡아야 되죠? 일단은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길 자신은 없긴 하거든요, 2대1이라서.
어, 뭐야? 아까랑 약간 좀 다른데?
아니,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자, 오케이.
네.
자, 가봅시다.
야, 2대1이라고 방심하면 안 된다.
나 방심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야, 홀릿님, 브록.
<laughs>
부록.
그나마 이제 스플래시 있는 걸로.
야, 제우스 브록 저거, 저 캐릭터 뭐야, 저거 멋있다.
아니, 저게 경계가 잘 안 보여.
우리 모여있으면 안 된다.
그럴 리가요.
압박.
야야, 빼, 빼, 빼!
오케이.
자, 여기서, 자, 한 발씩 쓰세요. 좋습니다.
네, 타라 커트 되나요? 교환하면서.
아, 까비!
오, 오.
거의 다 들어갔는데, 까비!
그니까요. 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좋아.
이쪽!
타라 커트! 타라 커트! 나차 쓰고요. 커트! 2대1 커트!
천천히, 야, 공 찼어.
오, 오, 브리핑도 하시네요.
야, 이거, 나 집중해야겠다.
괜찮다고. 자, 이번엔 타라부터 커트 갑니다.
진짜 못 오게 막아야 돼. 못 오게 막아야 돼. 못 오게 막아야 돼.
이번엔 타라부터 커트 가요. 와, 이걸 피해!
좋아, 몰아! 몰아, 몰아!
나이스, 이거지! 자, 됐다. 동호가.
어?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내가 저 가젯을 잘못 들었구나.
커트!
2대1 커트!
아, 순간이동해서 녹였어야지.
같이 바뀌어. 왜 반송으로 들어졌지?
네, 혼자 58,000딜 넣었습니다. 58,000딜입니다.
우린 뭐 치유만. <laughs> 잘하시네, 잘하시네.
잘하시네. 아, 잘하시네.
야, 그러면 2대2도 또 한 번 더.
<laughs> 네? 아니 뭐 2대1 때까지 하는 건가요?
그건 아닌데 재미로.
아, 저 오늘 언제 집에 가요? 감금당했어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뻘둥이 분들.
<laughs>
막판, 막판.
알겠습니다.
재미로.
네, 알겠습니다. 한 번 더 뭐.
와, 진짜 일단 박수, 일단 박수.
야, 이거 홀리님. 아, 감사합니다, 홀리님. 와.
뭘 해야지 당황하실까?
거의 전략회의를 1시간째 하신 거거든요?
들어가면 돼, 사실은.
응?
게임 언제 하나요?
자, 저희 됐습니다. 저희는 틱 대릴로 가겠습니다.
와, 너무 치사한 거 아니에요?
승리를 위해서라면 치사한 것 따위 문제되지 않습니다.
아, 홀리님께는 치사하게 해야지 이길 수 있어.
어떻게든.
그쵸. 그냥 만만한 걸로는 절대 못 이겨. 야, 뭐야? 필드 뭐야?
자,
와, 펜?
일단 저 신발 맞지 마.
아, 신발 맞지 마.
신발 던지기 맞지 마.
예리해요. 네.
그치.
자, 무빙으로 다 피해 주시고, 오케이, 안 맞죠, 저.
피해주면서. 동아, 지금 두 대. 세 대야. 나도 한 대 맞았다. 오, 야, 나 맞았다. 야, 들어오실 수 있어? 야, 이게.
와, 이거를 대릴 너무 단단한데요?
이게
이게 안 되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동아, 너 궁 같이 가자. 궁 같이 가자. 너 궁 써봐.
공 쳤어. 오케이, 간다.
큰일 났다.
그렇지! 압박하면은! 압박하면은!
야, 이거네.
첫 번째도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그렇네, 그렇네. 야, 이제 손 불렸는데?
아, 이제 손이 불려.
아유.
아, 이거 어떡하나. 이제 손이 불렸는데, 이거.
어? 그럼 어떻게 지금 1대1 상황인데 막판?
네. 네. 오케이, 막판.
오케이.
대신 조합 바꿔서.
<laughs>
좋아, 바꿔서.
네, 조합 바꿔.
조합 바꿔서 틱 대리는 좀 버겁다.
너무 치사해. <laughs> 안 주고 대리리.
자, 저는 플랭크
영식형은 펄!
프랭크 펄이요. 확정이신 거죠?
땡큐 펄.
확정입니다.
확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뭐 오래 걸리지 않아요. 듣자마자 뭘 해야 될지 조합 딱 각이 나옵니다. 가보겠습니다.
야, 이게 2대1인데도 긴장되는 이 게임.
야, 몰라요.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군지 몰라요?
뭐야?
콜렉트, 콜렉트.
콜렉트. 아, 역시 콜렉트.
아,
오, 거리 유지 좋은데요?
그렇지, 들어가.
영식이 형. 네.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지금 들어와.
야, 영식아! 돌아도 된다며!
한번 피하면 돼. 으쌰!
일단 에너지.
자, 피 좀 채우자.
자, 또 끌어옵니다.
자, 저도 안 밀리죠?
공 쓸게요, 그냥.
아, 까비, 아!
마무리해주고요.
딜 많이 들어갔어. 자, 피해주고, 동호 지금 피해야 돼.
잡아주고요.
됐어, 동호아, 너 차례야. 그렇지!
아하!
이거지!
이거지!
이게 2대1이거든!
까비.
홀리님 궁 있으시니까 확인하고.
거리 유지가 너무 좋아요, 두 분 다.
근데 영식이 형 무빙 좋은데요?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맞췄어 맞췄어. 들어가 들어가. 지금이야. 궁 있어 궁 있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뻘구.
아이고 뻘궁! 뻘둥이들 앞에서 제가 또 뻘궁을 보여드렸네요.
확인하고.
좋아! 궁극기!
슈퍼 플레이로 2대1을 이겼는데 홀리 클라스! 이걸 이기네.
야, 근데 이게 안 된다고?
이게 안 되네? 아니 이게 왜?
이거 버그다, 이거.
네.
버그야, 버그.
뭐 없는데요? 확인해보세요.
자, 오늘의 결론! 홀리님은 브롤스타즈계 전설이다. 이게 2대1도 이기시잖아.
난 진짜로 진짜 좀 매우 당황. 질 줄 몰랐어, 솔직히.
저도 근데 이길 줄 몰랐어요.
저도 홀리님이 이길 줄 몰랐어요.
브롤 접어야겠다.
네, 네.
삭제하겠습니다. 자,
오늘 뻘둥이들의 요청대로 홀리님이랑 대결해봤는데 아까 말했듯이 슈뻘맨 인정하겠습니다.
진짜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요. 홀리님은 진짜 너무 잘하신다. 급이 달라, 급이.
근데 홀리님 영상 본 뻘둥이들 알겠지만 이전에 홀리님이랑 해서 사실 우리가 제자로 들어갔잖아.
그치.
제자로 들어갔다는 거는 이제 배워서 우리 실력 향상시켜서 다음에 도전 한 번 더.
벌써 또 도전할 생각만 하고 있어. 야, 잠깐 너 나가 있어봐.
도전 전문 유튜버긴 한데.
<laughs> 뻘둥이들에게 말할게요.
네.
홀리님은 우리 슈뻘맨의 스승님이 되셨어요. 브롤스타즈 스승님. 그러니까 우리가 홀리님한테 브롤스타즈를 잘 배워서 이제 우리 슈뻘맨도 전설에 가볼 수 있는 거지.
저희 배우면 전설 갈 수 있을까요?
아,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인정해드렸지만 일단 기본적인 실력 자체가 탄탄하시기 때문에 너무 가능성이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약간 열정이 있잖아요. 브릭님은 그냥 지고 나면 아이씨 프로 라네 이러고 딱 접어 이러는데 슈뻘맨님들은 이제 뭐 한 번 더 붙어요. 이런 열정이 있기 때문에 저는 노력만 하시면 무조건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와. 오케이. 그러면 우리 제대로 배워서 다음에 전설 도전해보자고.
오케이, 좋습니다. 스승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뻘짓은 다음에 나왔던 앙뚜하고
여기까지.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을 만날까요?
안녕.
진짜 홀리님 인정합니다.
스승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